또 해서 어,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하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채를 썰으실 거예요. 이렇게 조금 남으면 뒤로 돌려서 이렇게 해서 일단은 아이고, 여러분들이 보기, 보시기에도 도끼죠. 고백하자면 저도 고수를 못 먹어요. 안타깝죠? 그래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접시, 요 접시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 다음에 숙주도 익히는 게 아니라 생으로 고기하고 버무려서 이렇게 드실 거예요. 샐러드처럼 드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요 야채 어떻게 해요? 여기 절였잖아요. 그죠? 절여졌으면 요렇게 놓고 레몬 슬라이스. 그러니까 어, 베트남 분도 어, 선생님 왜, 왜 저희 하는 거하고 달라요? 어, 여기는 한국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베트남처럼 오리지널이 될 수 없어. 그죠? 네. 그리고 베트남도 지역마다, 어, 지역마다 좀 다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레몬, 라임, 라임 좀 썰어서 이렇게 즙을 쫙 짜서 뿌려서 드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소스, 최종적인 소스. 거기 보시면, 어, 최종적인 소스는 고추 다진 거 다 들어갑니다. 매콤해야 돼요. 그 다음에 설탕 누가 들고 가셨네요. 반납해 주세요. 네, 피시 소스 네 큰술. 어, 일 테이블의 대문자는 십오 밀리미터입니다. 요리사들의 약속이에요. 그래서 요 큰 쪽이 십오 밀리미터란 말이에요. 그래서 레시피 보시면 네 개라고 되어 있죠. 그래서 여기 세워 놓을 거예요. 그러면 보시면 되고, 또 설탕도 큰 쪽으로 요렇게 흔들면 하나예요. 하나, 둘, 셋, 넷. 그 다음에 또 뭐예요? 식초. 새콤달콤해야 되거든요. 하나, 어우, 둘, 눈이 감겨요. 셋, 네. 레몬 주스, 라임 주스 넣으셔도 되고, 레몬 주스 넣으셔도 되고, 하나, 둘, 셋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에 다진 마늘도 한 숟갈 넣으시고, 이 소스가요, 너무너무 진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물을 타요. 백 밀리리터. 정수기 물 떠와서 백 밀리리터의 물을 타시면 되고요. 장식으로 요런 거를 이제 꽃을 요렇게 하죠.
이거 다 잘랐어요?
요렇게. 요렇게 홈을 파시고, 제가 작은 당근, 어, 또 누가 또 다 썼지?
그치, 다 썼지? 아, 아직 안 썼네.
다 썼는데.
아니야, 두 개 있어요.
저만 하려고 해서 이렇게.
한 개는 작은 거예요. 내, 내, 내가 깎았어요.
잘했어요,
두 개
그거 그거
잘했어요.
깎았어. 씻어, 내가 씻고
다섯 개 해가지고 하나씩 다 주세요. 그러면.
아, 그럴까요?
예. 예, 예.
어디 갔어?
네. 그래서 꽃 모양을 조금 요렇게 저도 바쁘니까는 잘 안 되는데 제가 어, 안 해도 되죠.
안 해도 안 돼요? <laughs> 완성.
얇게 해서 이렇게 위에 띄워요.
아, 예쁘다.
물 이렇게 해서. 그래서 이렇게 적셔서 먹을 거야. 그러니까 요것도 구워내야 되겠죠?
예, 예.
요거 구워내고 요거 볶아내고 그 다음에 채소들 세팅하시고 요거 이렇게 완성하시고 여기에 라임 조각 한 조각 또 띄워도 또 괜찮죠? 여기에 그죠? 물 넣어야 됩니다. 백 밀리리터. 아시겠죠?
백 밀리리터
예, 정수기 물 누가 가서.